십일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라합의 믿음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아, 수술도 없이, 수술도 없이, 약물도 없이 사라진 암이라는, 음, 이런 책이 있는데, 이 책을 쓴 사람은 한상도라는 사람인데, 한상도, 한상도 어느 날 몸이 갑자기 안 좋아서 병원에 갔는데 전립선암이라는 거예요. 전립선암. 음, 그런데 병원 치료를 받지 않고, 병원 치료를 받지 않고 생활 습관을 바꿈으로, 생활 습관을 바꿈으로 일 년 삼 개월 만에 암에서 완전히 치료된 그런 이야기인데, 그는 자신의 치유의, 치유를 경험으로, 경험으로 병을 사라지게 하는 최고의 명약이 있는데, 그 두 가지를 오늘 그 책에 소개하고 있는데, 두 가지가 뭐냐면, 첫째가 음식이라는 거예요. 음식. 첫째 음식. 의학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응? 히포크라테스도, 데스도 음식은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라고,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고, 지금도 획기적인 약은 음식이라는 거예요. 음식. 환자에게 약물보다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주는 것이 음식이다. 음식이 곧 약이요. 약은 음식에서 비롯된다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음식은 생명의 활동에 필요한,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하는데, 그 음식은 어떤 것은 생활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지만 어떤 것들은 독성물을 제공하기도 해요. 그래서 음식을 먹되 가려 먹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음식을 먹되 가려 먹어야 된다. 응? 그러면서, 그러면서 음식과 습관 방식을 바꾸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음식과 습-, 먹는 습관의 방식을 바꾸면 반드시 치료된다고 첫 번째 이렇게 하고, 그리고 먹는 양은 줄이고, 먹는 양은 줄이고 시간을 길게 늘려서 먹는 사람은 오래 장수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는 걷기, 걷기. 자기 암을 치료하면서 먹는 거, 걷기 운동. 아까 히포크라테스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람들에게 걷는 것이 최고의 약이다. 또 음식이 최고의 약이다. 걷는 것이 최고의 약이다. 하루에 만보 이상 걷는 사람에게는, 걷는 사람에게는 혈액순환 기능, 호흡기 기능, 면역 기능, 허리, 다리의 근육력이 이렇게 생겨서, 생겨서 막 증진이 되는 거예요. 근육이 힘이 생기고. 그래서 음식과 걷기로 암을 죽음의 공포에서, 응? 죽음의 공포에서 살아났다는 이야기인데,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이 요즘 병과 싸움하고 있는데, 병, 병. 그래서 이 병을 그렇게 해서 걷기도 하고 음식을 가려서 먹었는데, 그 사람에게 문제는 죽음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죽음. 우리는 다 죽어. 다 죽는데 죽음 뒤에 분명히 사후의 세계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그렇다면 죽음에서 우리가 완전히 병은 고쳤지만 죽음에서 완전히 해방된 사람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천국 아니면 지옥이다. 천국 아니면 지옥인데, 우리가 인간이, 인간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다 죽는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후에 심판이 있으리라. 후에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겐 영벌, 영벌. 영벌을 받으면 지옥으로 가고, 영벌을 받지 말아야 돼요. 영벌을 우리가 절대 받지, 영벌을 받으면 지옥에 가고, 어떤 사람은 영생으로, 영생으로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영생으로. 어떤 사람이 그러면 영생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응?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요한복음 삼 장, 삼 장 삼십육 절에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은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 머물러 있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낸 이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 것처럼, 아니한 것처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분명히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딱 말씀하고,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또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영웅처럼 믿음을 유산으로 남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자식의 입에서 조금 사람들 입에서 아, 그 사람 훌륭한 사람이야 입에서 조금 오르내리락 끝나는 인생이 있고, 응? 영생에, 영생에 그 세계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여리고성이 멸망할 때, 멸망할 때 성 사람들이 다 죽었는데 그때 죽지 않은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응? 그 사람이 다 죽었는데 사, 살아난 사람 한 사람, 그 사람이 정말 뭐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백도 있고, 응? 왕도 있고, 근데 싹 죽었는데 아주 천하디 천한 기생라합, 기생라합이 그 성이 무너지는 가운데 살았어. 사는 이유는, 사는 이유는 기생라합이, 응? 이때 우리 여리고 생활 처음부터 말한 열 명의 정탐꾼들, 응? 정탐꾼들을 이 사람을 신고하면 천한 직업에, 천한 직업에 살다가 이 사람들을 소-, 정말 갖다 밀고만 하면, 응? 편안히 먹고 살고 이럴 입장에 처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만약에 또 숨겨주면 목숨까지 내놔야 돼. 그런데 그들을 숨겨줬어. 그들이 숨겨진, 응? 그 뒤에 숨겨서 나오면서 이 성이 멸할 때 빨간 기둥을 들어라. 응? 응? 문설주에 피를 발라라. 응? 망할 때 어둠이 지나가는 거야. 함께 멸망하지 않는 믿음은, 함께 멸망하지 않는 믿음은 어디에서 생기냐? 말씀을 듣는 믿음에서 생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응? 내 노력으로 얻어지는 믿음이 아니라 전적으로 말씀을 들으면서 생기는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경험에서, 응? 내 지식에서, 내 판단에서, 감각기관에서 얻는 믿음을 가지고 믿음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이 믿음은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에서 말씀을 붙들고 일할 때 영원히 우리가 영원히 그 사람 속에서 기억이 되는 거예요. 영원히. 그러나 내가 말씀을, 말씀을 내가 그냥 기분이 좋아서 막 뭐 누구에게 내놓는 거, 그런 사람들은 어떨 때 보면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믿음, 내가 드린 것들이 누구에게 정말, 응? 가슴 깊이, 가슴 깊이 내가 죽는 그날까지 새겨져 있다면 그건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내가 한 것들을 그렇게 어떤 사람에게 뭐 기분이 나쁘거나 이럴 때도 저 사람에게 가지는 마음은 변함이 없어져.
우리가 말씀을 듣다가 그런 믿음이 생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삶이 좀 힘들고 어렵다고 그래도 저와 여러분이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오늘 들려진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서 운동력 있고 날쌘 것보다 예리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 라합이 가지고 있던 믿음, 믿음. 그래서 믿음, 믿음으로 기생 라합이라고 이렇게 오늘 시작되는데, 히브리서의 믿음의 영웅들을 소개할 때, 명웅들을 소개할 때 뭐라고 하냐면 족장 아브라함, 족장 아브라함, 총리 요셉, 그리고 출애굽의 영웅 모세. 앞에 이런 수식어가 붙었는데 기생 라합, 기생, 정말 기생이라면 지금 말하면 창녀라는 거예요. 창녀, 창녀. 응? 여성의 인권이 존중받는 시대가 아니고, 응? 그 여성의 인, 여성으로 태어난 것도 인재받는데 커래서 천하, 천하게 살았던, 응? 이방인, 응? 지옥에서 땔감 정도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 응? 그러면 여호수아 이 장 십 절을 보면 그 이유를 알게 되는데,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가 너희 앞에 홍해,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 행한 일, 곧 그들을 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응? 이 말은 아까 얘기했듯이 여호수아 지도자가 되었을 때 먼저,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싯딤에서 정탐꾼 두 명을 여리고성을 보냈는데, 그런데 그들은 발각되어 체포될 그런 성에 있는데 구급 정보가 유출되는데 라합의, 라합의 그 아까 얘기한 대로 라합의 그 숭고한 정신으로 그들이 살아나서 그것을 그가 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믿음이었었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털어놓는 것. 응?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믿음 가운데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그러면 은혜가 역사하면 믿음이 생겨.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으면, 은혜를 왜 받느냐면, 은혜 받으려면 내 마음이 평안한 것도 좋아. 은혜 받으면, 아, 은혜 받으면 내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에 사-, 거기서 멈추지 마시고, 은혜 받으면 믿음이 생겨야 돼. 응? 은혜 받으면 뭐 그냥 얼굴이 펴지고, 응? 근심이 약간 사라지고 이런 건 아까 얘기했듯이 약간 이것은 또 들어와. 근데 은혜로 믿음이 되면, 내 믿음이 되면 흔들리지 않아.
응? 흔들리잖아. 은혜가 들어왔는데, 은혜가 들어왔는데 그것을 나의, 나의 편안함으로 은혜를 받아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가지고 믿음을 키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받았다고 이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받아 말씀을 듣다가 믿음이 생겼대. 우리 오늘 은혜를 받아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지금 얘기로 하면 성령 받아야지 믿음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야. 은혜는 성령이야. 성령 받아야지 믿음이 생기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사 절 육 절에 보면 또 내게 이르되 너 이 모든 뼈들이 대언하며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응? 우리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자들아, 응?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기를, 오늘 이 뼈들에게 말씀하기를 근심하고 걱정하고 교만하고 이런 자들에게 말씀하시되, 응? 이제 내가 너희에게 생기를, 은혜를 부어주겠으니 성, 성령을 부어줄 테니 너희는, 너희는 이제 살리라. 성령 받으면 사는 역사가 일어나. 생기를 부어줬다. 죽었던 영혼이 막 살아나는 거야. 응? 영벌 받았던 것이 영생을 얻게 돼. 바뀌어져. 오늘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응? 힘줄이 생겨나고, 응? 살이 입히고 가죽이 덮이고, 응? 너희 속에 생기를 두니 너희가 살리라. 또 나를 여호와인 줄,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이때부터 이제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을 하니까 이거 살이 나고 뼈가 나고 근심이 없어지는 거 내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야. 저와 여러분 근심이 없거든 하나님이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구에게 내 소중한 것을 내어줄 때 하나님이 하신 줄 아시기 바랍니다. 내가 한 것처럼 자꾸만 마귀는 속여. 근데 내가 한 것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이 한 것이다 라고 저와 여러분이 그런 마음이 들 때 그때가 믿음이야. 내 생각이 들 땐 그건 믿음이 아니야. 믿음. 망상이라는 거야. 망상. 없어질 거. 내가 죽으면 다 없어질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믿음이 생긴 그 믿음을 오늘 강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면 믿음을 선물로 꼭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로 왔다면 나갈 때 꼭 믿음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응? 함께 멸망하지 않는 믿음이 행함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행함 있는 믿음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 죽은 믿음은 죽지만 사는 믿음, 사람 행함 있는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 오늘 본문의 라합의 믿음을 설명하고 있는데 삼십일 절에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정탐꾼을, 정탐꾼, 나를, 나를 그냥 이렇게 보고 나의 단점만 보는, 나의 단점을 찾으러 온 사람이야, 이 사람은. 나의 단점. 어디 이성을 넘어뜨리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이런 사람을 영접했대, 영접했대. 오늘 이 말씀에 정말 은혜가 넘치시기 바랍니다. 나를 찌르는 사람에게, 나를 찌르는 사람, 뭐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다 잘할 수 있는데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나를 찌르는 사람에게 대접을 해요. 남을 찌르는 사람에게 대접하면 오늘 라합이 죽은 자 가운데도 살리셔. 죽은 자 가운데서도 살리시는 그 은혜가 바로 라합의 믿음인데, 그 믿음은 찌르는 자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들을 숨겨주고 감춰주고 도와주고, 그래서 믿음으로 자기 나라를 멸망시키려고 온 이스라엘 정탐꾼을 믿음으로 평안히, 믿음으로, 믿음으로 평안히 영접했다. 응? 어, 이것은 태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우리 교회 안에서 이러한 태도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응? 누구를 영접할 때 평안히 영접을 해야 돼. 평안히, 평안히. 평안이란 말은 그 사람에게 호의를 가지고, 누가 오거든 호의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색안경 쓰지 말고 호의를 가지고, 그리고 친절하게. 평안이라는 말 속에 있는 거예요. 호의를 가지고 친절하게, 전혀 마음의 동요가 없이, 동요가 없이 그 사람에게 뭐, 무슨 얘기냐면 내가 잘 보이려고 어떤 그 사람을 이용하려고 이런 마음이 없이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마음의 동요가 없이, 응? 그냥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것, 그것을 뭐 평안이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전도도 하고 성도 간의 교제도 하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도 그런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응? 저와 여러분 오늘, 오늘 말씀에, 응? 그 믿음에 대해서 오늘 강조하고 있는데, 야고보서는, 야고보서의 믿음을 대표하는 믿음의 조상은 아브라함을 소개하는데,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유대인의 남자의 대표적인 믿음을, 믿음을 아브라함이라고 하고, 바로 아주 여자의 믿음은 천한, 천한 기생 라합을 여자들의 믿음의 조상이야.
응? 여러분, 여자들의 믿음의 조상이 누구냐면 라합이야. 라합. 남자들의 믿음의 조상은 아브라함이라면 여자들의 믿음의 조상은 라합이었었다. 여러분, 이만큼 천한 사람을 말씀을 듣다가 믿음이 생겨서 이렇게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의 조상이 됐어. 믿음의 조상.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듣다가 이런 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면 잠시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여러분에게 들려지고 있는 거예요. 응? 저와 여러분이 행한 것들이 그렇게 들려지길 바랍니다. 응? 그녀가, 응? 그녀의, 그녀의 그런 믿음 때문에 자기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자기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야. 그런 믿음 때문에 그 가족이 구원을 받아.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을 가지면 내 가정이 구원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면 이 교회 모든 성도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녀의 가족이 구원을 받았는데 여호수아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한 즉 선대한 즉 너희도 내 아버지 집에 선대하도록 여호와께서 내게 맹세하리니 내게 증표를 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줘. 살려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이 생기면 이렇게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 저 하나 때문에, 저와 여러분 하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직장이 살아나는, 응? 십사 절에, 십사 절에 뭐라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주실 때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희를 대우하리라. 응? 우리가, 우리가 누구에게 이런 대우를 받길 바랍니다. 응? 인자하고, 인자하고, 응? 정말 저 사람 때문에, 응? 정말 좋은 모습이 하나님처럼 보이는 거야. 응? 저와 여러분이 행한 것들이 그렇게 사람들에게 보여지길 바랍니다. 응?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을 이 붉은 줄로 매고 내 부모 형제들 내 아버지 가족들이 다 내 집에 모으라. 응? 이렇게 여기 모여서 예배 드린 거예요. 이 모일 때, 모일 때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이 죽음이라는 것, 영벌이라는 게 그냥 영벌을 받던 그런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오늘 여기 모두가 다 구원을 받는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라합은 그대로 행했어. 말씀이 들으면 그대로 행했더니 붉은 줄은 약속의 증표요. 붉은 줄, 응? 신앙 고백의 표시요. 순종의 표시, 십자가의 모형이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십자가를 바라보면 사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응? 무슨 일 때 십자가 바라보면 사는 거야. 문제 바라보지 마시고 십자가 바라보면 살게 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또 뭐라고 말씀하냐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음 있는 사람은 여기에 하나님이 있는 것을 알아야 돼. 여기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느껴지는 사람들은 벌써 말씀 듣는 태도가 달라. 사람의 말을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곳에서 부족한 저를 대언하게 하시는 거야. 응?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쁘게 하지 못하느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하느니라. 오늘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서 찾는 자, 말씀을 듣는 것은 찾는 거야. 말씀을 듣는 게 찾는 자, 말씀을 듣는, 듣는 자는 오늘 하나님을 만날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듣다가 꼭 오늘 만나는 기적이 있길 바랍니다. 우리 천구백, 천팔백오십팔 년에 뉴욕의 어느 가정에 한 아이가 태어났어. 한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 아이는 어려서부터 소아마비로 태어났어. 소아마비. 다리가 소아마비가 저리고 시력도 극도로 나빠. 게다가 천식까지 앓아서, 응? 아주 너무나 힘들게 어려운 시, 시절을 보냈는데 그가 열한 살이 되었을 때 그의 아버지가 그 아이에게 이런 말을 해요. 아들아, 내가 가진 장애는 장애가 아니다. 내가 가진 장애는 장애가 아니다. 내가 만약 전능하신 하나님을 참으로 신뢰하고 믿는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너와 함께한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너와 함께한다면 오히려 너의 장애 때문에 모든 사람이 너를 주목할 것이다. 응? 너는 진실로 역사와 신화 같은 칼 같은 기적을 남기는 놀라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믿기만 하면 너의 장애는 더 사람들, 멀쩡한 사람보다 더, 더 위대하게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 그 말을 듣고, 아버지 그 말을 듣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도전을 했어. 장애를 극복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이십삼 세 되던 때, 되던 때 뉴욕주를 대표하는 주의 의원이 되었어.
응? 이십팔 세는 뉴욕 시장에 선거에 나가서 당선이 돼. 얼마 후에 뉴욕 지사가 됐어. 그리고 부통령이 됐어. 응? 미국의 그리고 가장 힘들, 힘든, 응? 힘든 고비 때, 어두운 시기 때, 어두운 시기 때 미국의 경제공황 때 막 미국이 휘청일 때 미국을 재건하는 대통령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힘든, 힘든 그가 바로 노벨 평화상까지 수상했던 루즈벨트 대통령이다라는 거예요. 응? 이런 훌륭한 사람으로, 응? 이 장애를 믿음으로 받아들였어. 응? 장애를 믿음으로 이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장애, 이 장애가 문제일 수도 있고 환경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람일 수도 있고, 이거 믿음으로 이겨내기만 하면 라합처럼, 이 루즈벨트 대통령처럼 훌륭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줄 줄 믿습니다. 응? 여리고 성처럼 지금 이 시대에는, 응? 다 무너져가고 있어. 다 멸망하고 있는데, 응? 오늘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믿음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저와 여러분이 살면, 살면 가족이 살았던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응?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 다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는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예수 믿다가 믿긴 믿었는데 지옥 가는 사람 하나도 없길 바랍니다. 예수를 믿으면 다 천국 가야 돼. 응? 그래서 믿음으로 일어나는 성도들 되시고, 믿음으로 일어나는 성도들 되시고, 언제나 이 땅에 무너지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사실, 내 육체는 언젠가 무너질 날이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천국을 바라보시고, 응? 천국을 향해 달려가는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